안녕하세요. 산이조아입니다. 여기는 천제연 폭포입니다. 천제연 제1폭포. 비가 오고 나서 물빛이 아주 예쁘고 여기 비가 온 다음에만 폭포가 흘러요. 자그맣게 멀리 폭포가 흐르고 있습니다. 물빛이 너무 아름다운 천제연 폭포입니다. 새벽에 잠깐 비가 와가지고 여기도 폭포에 물 떨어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비 온 다음에 오면 이렇게 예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2폭포로 가볼게요. 여기는 천제연 제2폭포 가는 길이에요. 돌계단으로 돼 있고 양쪽에 나무들이 굉장히 예뻐요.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은 안구 정화의 시간입니다. 매일 유튜브 보시느라고 눈 너무 많이 아프시죠? 초록색을 많이 보면 눈의 피로가 조금 덜 하다고 해요. 초록색을 마음껏 보세요. 여기는 온통 초록초록입니다. 지금 새벽에 비가 와가지고 물이 아주 많아요. 이럴 때 와보는 것도 괜찮아요. 바닥이 조금 미끄럽긴 한데 조심하면 돼요. 지금은 안구 정화의 시간입니다. 초록색 나뭇잎을 많이 보세요. 여기는 온통 초록초록입니다. 여기는 천제연 제2폭포 가기 전에 중간쯤 되는 위치에 이렇게 나지막한 계곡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물소리 너무 좋아요. 오늘은 눈의 피곤함을 좀 덜어주는 초록초록 초록 색깔로 준비를 해봤어요.
마음도 편안해지시고 눈도 편안해지시면 좋겠어요. 지금은 힐링의 시간입니다. 물 흐르는 거 너무 예뻐요. 물도 깨끗하고. 예쁘다. 이거는 위에 나뭇잎 색깔 초록색. 초록색을 많이 보세요. 여기가 폭포도 예쁜데 이렇게 잔잔하게 흐르는 계곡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힐링의 시간입니다. 물 흐르는 소리를 듣고 계세요. 그리고
거기서 내려가서 봐야 되구나.
여기는 천제연 제2폭포 상단이에요. 조금 있으면 가볼 거예요. 천제연 제2폭포 상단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서는 물이 얼마 없는 것 같은데 폭포 떨어지는 거 보면 굉장히 웅장하죠. 와. 개인적으로 여기 풍경이 굉장히 멋있어요. 여기 너무 좋아요. 양쪽에 물이 흐르고 또 이게 관개수로라고 옛날에 농사 지을 때 이 물을 끌어다가 썼다고 합니다. 굉장히 분위기 있어요. 너무 예쁘다. 참. 이거를 이렇게 평평한 길로 계속 가요. 여기는 천제연 제2폭포 내려가기 전에 물소리가 너무 우렁차서 잠깐 서 있어요. 너무 멋있어요. 나뭇가지에 가려서 살짝 보이긴 하는데 너무 멋있어요. 안구 정화의 시간입니다. 초록색을 많이 보세요. 지금 풀잎들, 나뭇잎들이 비에 젖어가지고 촉촉한 상태예요. 지금 이거는 관개수로입니다. 물이 흘러서 이렇게 쪽으로, 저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는 경사가 조금 심한 계단을 타고 내려가요. 여기는 운동화를 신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천제연 제2폭포입니다. 전망대 가기 전에 약간 위쪽에서 지금 담고 있어요.
여기는 전망대 정면 말고 약간 측면에서 바라보고 있습니다. 천제연 제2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비가 와서 아주 수량이 너무 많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아름다워요. 여기는 천제연 제2폭포입니다. 지금 정면에서 보고 있어요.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아주 많아요. 물 색깔도 아름답습니다. 바람도 시원하고. 여기는 천제연 제2폭포입니다. 폭포를 한번 더 보여드리고 저는 제3폭포로 가볼게요. 물 색깔이 너무 예뻐요. 다리 아프니까 한 번 더 쉬어요. 여기 중간쯤 지금 올라왔어요. 조금 쉬었다가 올라갈게요. 계단이 많아서 계단이 다 끝났고요. 보시면 오른쪽에 그 코스에 대한 설명이 있어요. 이거 보시고 원하시는 대로 가시면 돼요. 여기는 이제 제2폭포를 지나서 올라와서 오른쪽으로는 선임교가 있고 지금 직진을 하시면 제3폭포가 있어요.
또 여기는 계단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1폭포, 2폭포 갔다 오셔서 다리가 아프시거나 체력이 안 되시면 쉬시는 게 좋아요. 여기는 계단이 엄청 많아요. 여기 이 관개수로의 물을 끌어다가 옛날엔 농사를 지었다고 하네요. 그런데 중문에 관광단지가 들어서면서 그 5만여 평에 그 농사 짓던 자리가 없어졌나 봐요. 옛날엔 그랬구나. 쌀을 생산할 수 있었는데 그랬구나. 이 물을 끌어다가 농사를 지었다고 합니다. 농사가 아주 힘들었다고 하네요. 화풍목이라고 한대요. 조상들의 지혜를 엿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네요. 안 그래도 처음에는 생각 없이 걸어 다녀서 이게 뭔지 계속 물이 흐르긴 하는데 <laughs> 궁금했었는데 조금 자세히 읽어보니까 그런 내용이 있었네요. 역사네요, 역사. 계단이 많아요. 천천히 가볼게요. 여기까지는 이렇게 다 평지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천천히 걸어왔고 이제 내리막 계단이 있어요. 내리막 계단을 내려가 보겠습니다. 좀 계단이 많은 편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쉬엄쉬엄 가야 돼요. 이제 가파른 계단을 내려왔습니다. 여기는 공원처럼 벤치도 있고 나무도 있고 가을가을하네요. 그래서 잠깐 또 멈췄어요. 내려가기 전에. 은은한 단풍이 예뻐요. 가을을 느끼고 계십니다. 가을 단풍이네요. 가을 단풍입니다. 이제 중간 정도는 내려온 것 같아요. 저 밑에서 한 번만 더 내려가면 폭포가 나옵니다.
다가 지금 물이 졸졸졸졸 흐르고 있어요. 그 옆에 예쁜 꽃이 있어서 잠깐 멈췄어요. 이거 인터넷에서 봤는데 꽃 이름 기억 못하네. <laughs> 투구꽃이라고 했나? 아무 꽃이나 막 이름 갖다 붙여요. 제 맘대로. 투구꽃 비슷하게 생기긴 했는데 아마 아닐 거예요. 인터넷에 한 번 더 찾아볼게요. 예쁘네요. 이제 폭포를 내려가 보겠습니다. 초록초록 안구정화 시간입니다. 또 그린색을 많이 보세요. 와, 나뭇잎이 반질반질해요. 예뻐요. 이제 계단 하나만 내려가면 폭포가 나옵니다. 온통 그린그린이라서 멈췄어요. 그린색을 많이 보면 눈이 좋아져요. 새소리도 들리고. 이제 마지막 계단을 내려갑니다. 이제 다 내려왔고요. 저 밑에가 제3폭포 전망대예요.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지금 제3폭포를 보고 계십니다. 여태까지 본 폭포 중에서 오늘이 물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아름답습니다. 좀 당겨볼까요? 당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3폭포 전망대예요. 사진을 찍고 이제 올라가야겠습니다. 낙엽이 하나씩 위에서 떨어지고 있어요.
새소리 들리시나요? 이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운동기구도 있고 약간 공원처럼 이렇게 조성을 해놔서 보기 좋으네요. 벤치도 있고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걸어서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굉장히 거대한 바위들이 있어요. 그리고 거대한 바위 틈으로 나무가 자리를 잡고 있어요. 신기하다. 흙도 없는데 바위에 자리를 잡고 그래도 나무가 저렇게 잘 크네요. 와, 신기하다. 어떻게 바위 틈에서 살지, 나무가? 신기해서 지금 가다가 길에 멈췄어요. 어마어마해요, 바위가. 와우. 제가 영상을 맨날 스마트폰으로만 보다가 어제 TV로 연결해서 봤어요. 그랬더니 흔들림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정지 상태에서 영상을 담아보고 흔들림이 조금 덜하도록 노력하고 있는 중이에요. 많이 흔들리더라고요. 걸어다니면서 촬영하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담아보고 있어요. 동백이 11월인데 벌써 피기 시작하네요. 와, 이제 동백을 볼 수 있는 계절이 옵니다. 여기는 선임교 옆에 동백꽃이 있어서 담아보고 있어요. 선임교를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선임교입니다.
여기는 선임교 정상이라고 해야 되나? 정상 전망대예요. <laughs> 저 아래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요. 서서 이렇게 촬영해야 되는데 조금 무서워요. 겁이 많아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 교각 사이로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계곡을. 굉장히 여기 높아요. 여기도 전설이 있는데 이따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선임교 전망대예요. 해가 오른쪽에 있고, 해를 등지고, 오, 무서워요. 굉장히 높아요, 여기. 조금 저기 한라산 방향인데 구름에 가려서 한라산은 안 보입니다. 저 멀리는 바다가 보이고 있고 지금 계곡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 조금 아래쪽에 내려와가지고 여기는 좀 덜 높으니까 보여드리고 있어요. 계곡이 굉장히 깊어요. 물이 많이 내려가고 있고, 바다는 구름이 껴가지고 파랗게 안 보이고 계곡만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는 선임교 다 넘어와서 아래쪽에서 지금 잡아보고 있어요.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여기 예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다 내려가면 이렇게 분수대가 하나 있어요. 분수대를 가보겠습니다. 분수대가 있고 그 뒤로는 팔각정이 하나 있는데 거기 올라가면 전망이 아주 좋아요. 이렇게 올라가 볼게요. 여기는 오복수예요. 분수대 이름이 오복수. 5가지 복을 준대요. 거북이, 돼지, 용, 원앙, 잉어 이렇게. 원하는 복의 동물상 앞에서 동전을 던져서 복주머니에 들어가면 그 복을 받게 된답니다. 이 돈을 모아서 불우한 이웃에게 따뜻한 인정을 전해드린다고 하네요. <laughs> 한번 해보실래요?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지금 정자에 올라와서 앉아 있어요. 눈 감고 멍 때리기 딱 좋은 곳. 새소리도 들리고 오복수 물 떨어지는 소리도 들리고 멀리 폭포 물 떨어지는 소리도 들려요. 시원하다 여기. 시원하고 좋아요. 눈 감고 앉아 있으니까 졸린 것 같아요. 여기 나무 의자도 여러 개 만들어 있어서 지금 하나 앉아서 기둥에 등을 대고 앉아 있습니다. 좋다. 눈 감고 물소리, 새소리, 바람소리 들어보세요. 새들이 조용하다. 와, 구름이다. 조금만 앉아 있다가 내려갈게요. 오늘 천제연의 이곳저곳을 보여드렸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세요. 오늘은 천제연에서 산이조아와 함께 이곳저곳을 다녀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 바이바이. 좋은 하루 되세요. 여기는 오복수 옆으로 계단 타고 올라오시면 여기 폭포 전망대가 하나 있어요. 여기 제2폭포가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물이 많아서 너무 좋아요. 새벽에 비가 와서 <laughs> 물이 많아졌어요. 너무 예쁘다. 여기 전망대까지 보고 가시면 천제연은 이제 다 보신 거예요. 너무 예뻐요. 선녀가 내려와서 목욕하고 갔을 것 같은 그런 폭포입니다.
너무 예뻐요. 깊어가는 가을에 산이 좋아와 함께 천제연 폭포 나들이를 하셨습니다. 늘 좋은 일만 가득가득 하세요.